다 찾으셨으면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아멘. <clears throat> 자, 오늘은 전도자의 삶과 가정입니다. 자, 우리가 서론에서 우리가 좀 봐야 될 것이 있는데, 전도자의 삶이라는 것은 <clears throat> 이 가정의 기본을 회복하는 겁니다. 가정의 기본을 회복하는 것이다. 이게 전도자의 삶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창조하실 때 하나님 형상대로 창조하시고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는 에덴이라는 가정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이거를 회복하는 거예요. 그런데 <clears throat> 지금 세상에는 영적 문제가 지금 심각하죠. 굉장히 심각합니다. 그러면 이 영적 문제가 어디서 시작됐느냐? 바로 가정에서 시작된 거예요. 이 영적 문제가. 그런데 이것은 뭐냐면 이미 오래된 것입니다. 이게 가정이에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뭐라냐면 원수가 누구냐? 집안 식구니라 그랬어요. 그럼 집안 식구가 원수라는 거예요? 그게 아니죠. 사단이 그렇게 만드는 거예요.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도 통해서 상처받게 만들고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가장 이거를 영적인 문제를 치유할 수 있는 가장 쉬운 방법이 뭐냐? 우리는 이거를 고치는 거예요. 이 기분을 고치는 겁니다. 가정에서 시작됐으니까요. <clears throat> 자, 그러면은 우리가 미리 찾을 것이 있어요.
뭘 찾아야 되느냐 하는 얘기입니다. 그게 바로 창세기 1장 27절부터 28절입니다. 우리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했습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되어 있다는 이 안에 모든 것이 다 들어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것에 여기에 모든 능력이 다 들어있는 거예요. 이 능력을 가지고 우리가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고 땅을 정복하고 그런 얘기예요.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에 나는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려라. 이게 어디서 왔느냐? 여기서 온 겁니다. 하나님 형상. 여기서 다 온 겁니다. 여기에서 뭐냐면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신 거예요. 이게 뭐냐면 이제는 여기서 결혼이 시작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창세기 2장 18절에 보니까는 아담에게 돕는 배필을 줬다 그랬어요. 돕는 배필. 그러니까 우리는요, 부부간에는 뭐냐, 무엇을 도울까 생각을 해줘야 돼요. 서로가 서로를 돕는다고 한다면은 이게 문제가 없을 텐데, 도우려는 생각보다는 내 생각과 내 기준에 상대방을 맞추려고 하잖아요. 나에게 맞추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문제가 오는 거예요. 여기서 가정의 문제가 오는 겁니다. 우리가 결혼하기 전에 뭘 도울 건가 이러고 만남이 이루어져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창세기 2장 24절에 보니까 여기에 보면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둘이 하나가 됐다 그랬어요. 둘이 하나가 됐다 그랬어요. 절반과 절반 이게 만나서 하나가 된 거예요. 그 나의 절반이 뭔가를 찾아야 돼요. 상대방을 통해서 나의 절반이 뭔가를 상대방을 찾아서 하나가 되게 만드는 거예요. 이게 결혼입니다. 그래서 이혼하고도 하나님의 뜻이라고 그러는데, 그러면은 거기서 낳은 자녀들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것도 하나님의 뜻입니까? 어차피 뭐 이혼했다면 또 하나님의 새로운 계획을 찾는 건 당연한 거고, 뭐 이혼했다고 해서 그걸 잘못했다고 하는 게 아니라 우리는 분명히 뭘 찾아야 되느냐 이거죠. 둘이 하나라는 겁니다. 그래서 낸 답이 뭐냐면 에베소서 5장 22절부터 25절입니다. 22절부터 25절.
여기에 뭐가 나오냐? 그리스도가 나오죠. 그렇죠? 남편은 그리스도처럼 아내를 뭐예요? 그렇게 사랑하라는 겁니다. 그리스도. 그러니까 여기서 난 답이 그리스도예요. 뭐냐면 그리스도로만이 모든 것을 해결할 수 있고 답을 낼 수 있는 겁니다. 이 결혼하기 이전에, 결혼 이전에 찾을 겁니다. 결혼하기 이전에. 그 다음에 두 번째, 왜 결혼 얘기하느냐? 가정이에요. 전도자의 삶에 가정에서 시작이 돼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여러분 다 결혼했잖아요. 이제는 결혼해가지고 살잖아요. 결혼 이후에 뭘 찾아야 되느냐 하는 얘기죠. 그래서 우리는 항상 뭐냐면 요 앞에 거 가지고서는 뭐가 되느냐? 포럼이 돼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 포럼 했어야 되는 거예요. 포럼 하는 겁니다. 전도 중에 최고의 전도는 뭐냐면 가정입니다. 그렇죠? 제1전도는 가정전도입니다. 그래서 지금 가정마다 다 지금 무너지고 있단 말입니다. 가정이 무너지고 있다는 것은 바로 아이들이 무너지고 있는 거예요. 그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시편 172편 3절에 보면 127편 3절에 보니까는 우리 자녀들은 뭐라 했어요? 보라, 자식들은 여호와의 기업이요 태의 열매는 그의 상급이로다 그랬어요. 자녀들은 나의 기업이 아니에요. 누구의 기업? 여호와의 기업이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기업이라는 것은 뭐 얘기하는 거냐면 기업은 경영하는 겁니다. 기업은 경영하는 거예요. 그러면 여호와의 기업으로 우리는 후대들에게 뭘 내다봤냐면 100년, 200년 이거를 내다보고 경영을 하는 거예요. 지금 당장이 아닙니다. 지금 100년, 200년을 내다보고 경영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 중요한 이제 우리가 언약 잡고 이제 우리가 훈련해야 되거든요. 아이들을 제대로 우리가 키워야 된단 말입니다. 정말 교사들은 진짜 집중하고 기도하면서 해야 돼요. 이제 하나님의 시간표가 2024년도는 새로운 시간표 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 말씀을 하는 겁니다.
결혼해서 남겨지는 것이 뭐냐면 이거를 남기는 거예요. 근데 요즘에 보세요. 아이들 안 낳잖아요. 결혼도 안 하잖아요. 그게 하나님의 뜻입니까? 절대로 아니에요. 많이 나요. 지난번에 안성 임마누엘교회 심대희 목사님 와서 그 RUTC 거기서 메시지 하는데 거기는 무조건 3명 안 나오면은 줄에 안 서준다 그래서 3명 낳는데 지금은 전략을 바꿨대요. 몇 명이라고 그랬냐? 5명씩. 5명 안 나면은 줄에 안 서. 이번에 아마 두 쌍이 아마 결혼한 것 같은데. 근데 약속을 했대요. 5명 낳는 걸로. 그때 아멘 하더래. 그래서 줄에 서줬다고. 여러분들이 자녀 낳는 것은 누구의 기업이에요? 하나님의 여호와의 기업이라고 돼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100년, 200년을 내다보고 우리는 경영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 제대로 우리가 세우고 이게 해야 돼요. 제가 지금 기도하고 고민하는 게 금토일 시대를 열으라는데 금토일 시대를 어떻게 해야 될 것이냐. 그래서 금요일 날 여기 중직자들 와야 돼요. 중직자들 와가지고 시작해야 돼요. 조금 직장 때문에 그렇다. 그럼 조금 늦춰가지고도 해야 돼요. 그래서 진짜 실제로 뭐냐면 이거 만들어야 되는 겁니다. 그렇죠? 자, 출애굽기 2장 1절부터 10절에 보세요. 이게 누굽니까? 요게벳입니다. 요게벳이 벌써 뭐죠? 이거 기도하고 이거 후대 키우잖아요. 자, 사무엘상 2장 1절부터 10절이 뭡니까? 한나 아닙니까? 한나가 정말로 기도하면서 만드는 게 누구예요? 사무엘. 요게벳이 누구예요? 모세. 아이들 다 죽이는 시대에 이게 눈이 열려진 거예요. 여호와의 기업으로. 그래 되는 겁니다. 사무엘상 17장 18절에 보세요. 다윗을 지금 어디로 전쟁터로 보내는 거예요. 전쟁터로 보내면서 혹시 <laughs> 안 갈까 봐 증표를 받아와라 이렇게 했잖아요. 이게 누굽니까? 이새가 다윗. 이렇게 해서 뭐냐? 이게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냥 여러분들 같으면 전쟁터에 누가 우리 아들을 보내겠습니까? 예? 전쟁터에 나가서 지금 싸우고 있는 형제들도 있는데, 그런데 또 하나 또 목숨 버리려고 그렇게 하겠습니까? 근데 이게 달랐어요. 이게 후대도 훈련이 달랐어요. 말씀을 이렇게 한 겁니다.
그래서 본격적으로 여러분들이 이제는 뭐냐? 가정제단을 쌓고 만들어야 돼요. 보세요. 이걸 어느 날 아브라함이 깨달은 겁니다. 그게 이제 창세기 13장 18절이죠. 아브라함이 깨닫고서 여기다 단을 쌓는 겁니다. 그렇죠. 가정제단을 쌓기 시작합니다. 여기서부터 다시 한번 놓쳐버린 언약을 회복하는 겁니다. 이게 바로 전도자의 삶의 출발입니다. 놓친 언약 회복하는 거예요. 우리 집도 이렇게 하다가 조금 멈췄는데 <laughs> 다시 시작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아브라함의 가정에부터 시작이 됐어요. 그렇죠. 이게 전도자의 삶의 출발이에요. 자, 그러면 아브라함을 봅시다. 창세기 14장 14절에 그 이후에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지금 전쟁이 일어나가지고 롯이, 조카 롯이 잡혀갔잖아요. 포로로. 그때 여기에 보면 뭐냐, 가병이 집에서 길리온 군사들이 318명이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면 318명이면 굉장하거든요. 제가 군대에 있을 때에 이제는 훈련을 갑니다. 원래 그 대대는 한 달씩 훈련 가요. 뭐 특별히 1년에 한 네 번 가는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은 여름이 그 천리행군이라는 게 있어요. 천리행군이면 천리를 그냥 한 달 동안 하는 게 아니에요. 다 저기 그 외곽에서 그래서 산에서 이렇게 훈련하면서 그러고서 3주 동안 하고 3주는 뭐냐 지속해서 천리를 행군하는 거예요. 행군해서 봅니다. 그리고 우리는 거기 합류해가지고 가고, 어떤 때는 뭐냐면 그 뭐 유격 훈련 갑니다. 유격 훈련도 한 달이에요. 공수부대는. 그리고 여름에는 뭐냐, 제가 뭐 여름에 또 뭐 훈련이 있어요. 또 뭐 수영 훈련도 하고 막 이래 다 합니다. 보통 한 달입니다. 한 달. 그래서 항상 뭐냐, 우리 대대가 4개 대대가 있는데 4개 대대가 있어 항상 한 개 대대씩 빠져 있어요. 항상 비웁니다. 영내에서. 외지 훈련 나가는 거예요. 뭐 스키 훈련도 가고 막 그래요. 그러면 그래서 이제 제가 알아요. 그러면 거기 이제 저는 이제 그 본부의 그 행정에 맡아서 하니까, 그러니까 이제 거기 가서 훈련을 해야 돼요. 기본 훈련 해야 됩니다. 마지막에 이렇게 해서 같이 합류를 합니다. 뭐 3일 이렇게 합류를 합니다. 그럼 거기 가서 한번 같이 이제 밥을 먹잖아요. 그러면 차가 군인 그 이제 밥차가 들어와요. 밥차가.
트럭, 큰 트럭에 밥 차는데 밥이 쫙 이게 어마어마해요. 식판이 그냥 쫙 꽂아가지고 가서 밥하고 다 데워가지고 식판 꺼내가지고 하는데 굉장하더라고요. 그 몇 명이 되느냐? 318, 가병에 318명이라면은 보통 1000명 이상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우리 그 뭐 몇백 명 모이는 거 이거 대대 이유는 얼마 안 됩니다. 공수부대는. 몇 명 안 돼요. 한 뭐 몇백 명밖에 안 돼요. 그런데도요, 엄청나요. 차가 몇 대 와가지고 막 밥 해주고서 야외에서. 그런데 318명. 그래서 식솔들이 얼마나 어마어마하겠죠. 한번 밥 먹으려도. 창세기 14장 15절 20절에 아브라함의 뭐냐면 사건이 터지죠. 그래서 전쟁이 일어났을 때에 이제는 이 318명의 군사를 들고 이제는 가서 다 모든 그 포로 잡혀가서 다 귀환하게 되죠. 그리고 롯도 살려오고. 그때에 아브라함이 멜기세덱에게 11조를 듭니다. 돌아와서 14장 15절부터 20절에. 그러니까 보세요. 그래 뭐라고 그러냐면 그 전리품은 다 아브라함 가지라고 그러잖아요. 소돔 왕이. 그러니까 필요 없다는 거예요. 니들이 그거 주고서는 나를 부자로 만들었다고 할 거 아니냐. 필요 없다는 거지. 그리고도 오히려 멜기세덱이 11조를 드립니다. 이게 이 가정의 단에서 이렇게 시작이 돼서 이 축복을 받아 누리는 거예요. 이 정도는 우리가 축복 누려야 될 거 아닙니까? 예? 아브라함 같은 축복 누리시기 바랍니다. 예? 보세요. 이 축복을 또 결론에서 제대로 이 축복을 그대로 전달한 사람이 누구냐? 아브라함입니다. 자녀에게 그 축복을 가장 잘한 사람이 뭐냐? 아브라함입니다. 그게 어디입니까? 100세 난 아들을 하나님 앞에 번제를 드리는 모리아산 사건입니다. 그렇죠. 그게 전도자의 삶의 결과입니다. 이 창세기 22장이에요.
아브라함이 아들을 번제를 드릴 때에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실 것을 믿고 드렸다고 그랬어요. 완벽한 믿음의 사람이죠. 히브리서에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결과가 어떻게 됐냐 이거죠. 창세기 15장 4절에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입니다. 아브라함의 그 말을 믿음에 그 믿는 것을 하나님은 뭐를 때 의로 여겼더라 그랬어요. 그 믿음을, 아브라함의 믿음을, 이 믿음을 뭘로 여겼더라? 의로 여겼더라 그랬어요. 그리고 18장 17절에 보니까 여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하려고 하는 것을 아브라함에게 숨기겠느냐 이거죠. 이게 굉장한 말입니다. 내가 하고자 하는 일을 다 가르쳐 주겠다는 거죠. 미리 알리겠다는 얘기죠. 정말 하나님의 마음에 합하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일 속에 들어간다면 하나님께서 미리 알게 하신다는 얘기예요. 그게 미리 응답 받는 겁니다. 이게 이런 축복을 회복하는 것을 보고 전도자의 삶이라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렇죠? 지금 여러분들의 생에서 가장 어려운 시기가 언제냐? 바로 청년들이에요. 지금 갓 결혼한 그러한 부부들이에요. 그렇죠? 청년들과 그리고 결혼한 부부예요. 경제적으로도. 그렇죠? 그래서 이때가 가장 어렵다고 하는 이 시기가 바로 최고의 응답받을 수 있는 기회입니다. 하나님 말씀 성취에 응답받을 수 있는 기회입니다. 우리 전도자의 삶으로 승리할 수 있는 그러한 기회가 바로 이때다 이런 얘기예요. 말씀 성취의 응답의 기회가 바로 이때다. 그러니까 어디 들어가냐? 하나님 말씀 속에 들어가라. 오늘 전도자의 삶과 가정, 우리 젊은 사람들한테 주는 메시지인데 최고의 응답 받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시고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의 은혜와 축복을 누리며 증거 있는 삶으로 이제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를 원합니다. 전도자의 삶으로 승리할 수 있는 그러한 귀한 은혜를 주옵소서. 가정에서부터 하나님의 최고의 응답 누릴 수 있는 은혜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